석산장학재단이 지난 일 일 광주광역시 서구 치평동 제이에스 웨딩 컨벤션에서 광주 석산고 재학생 및 동문자녀 구십이 명에게 일 인당 백만 원씩 모두 구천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장학금 수여식에는 표경식 이사장을 비롯해 김기섭 광주 석산고 총동문회장, 박장수 장학재단 초대 이사장, 정현 광주 석산고 교장, 김병내 광주광역시 남구청장, 동문 선후배와 학부모 등 이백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표경식 이사장은 축사에서 고교 동문들이 장학재단을 설립하고 후학들에게 매년 일억 원이 넘는 장학금을 전달하는 사례는 광주 전남 지역 최초이며 전국에서도 드문 일이라며 장학생들이 지역사회와 대한민국을 넘어 지구촌에 사랑과 평화를 심는 인재로 성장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기섭 총동문회장은 장학금을 받은 모교 후배들과 동문 자녀들이 학업을 통한 자기개발에 최선을 다해 지역 발전을 넘어 국가 발전을 이끌어갈 훌륭한 사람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광주 석산고 총동문회 선후배들이 설립한 석산장학재단은 올해까지 사백삼십 명의 학생에게 모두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장학금을 전달하며 후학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남도일보TV 정유진입니다.